팔을 자꾸 들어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채가 안 넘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. 안 넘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백스윙도 더 작아지는 느낌. 그래서 아이언은 여기까지 오시는데 뭐 드라이버는 이만큼밖에 못 가고 여기서 더 가려고 몸을 오히려 뒤집다가 미스가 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, 그런 분들은 우리가 takeaway를 이렇게 진행을 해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팔을 너무 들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코킹이 되면서 팔꿈치가 좀 아래로 구부러진다는 느낌이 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손 위치 높아져요. 우리가 그냥 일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도 팔꿈치만 구부려도 얘가 이만큼 올라올 수 있는데, 이거를 너무 팔을 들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긴장이 돼서 여기가 못 올라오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takeaway 충분히 회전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코킹할 때 팔꿈치가 아래로 구부러진다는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하게 되면은 팔꿈치가 벌어지는 것도 방지가 되고요. 실제로 팔꿈치가 구부러지고 이렇게 힌지가 만들어져야지 팔이 벌어지고 싶어도 잘 안 벌어져요.